자, 서울에 있는 쓰리룸 아파트 현장이고 오 호선 발산역 도보 일 분 거리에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뻥 뚫린 뷰를 자랑하기 때문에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서 생활 인프라도 정말 우수한 오늘의 집인데요. 기존 분양가에서 일억 원이나 할인했고 이자 지원도 이 년치를 해주시니까 이제는 정말 노려볼 수 있는 오늘의 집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대표 공인중개사 이 대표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, 내발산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. 자, 오늘의 집이 특별한 이유는 발산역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면서 대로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채광과 뻥 뚫린 조망권, 게다가 생활 인프라도 정말 우수한 오늘의 집입니다. 지하 이 층까지 주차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요. 집 바로 옆쪽에는 종합병원과 함께 길 하나만 건너시면은 대형 백화점뿐만 아니라 각종 편의시설이 내 집 오 분 거리에 다 밀접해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오늘의 현장입니다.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정말 빨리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. 쓰리룸 아파트 현장인데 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칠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분양가 또한 오늘의 집의 메리트인 것 같고요. 자, 세 번째 메리트는 오늘의 집은 이자 지원 이 년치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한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초기 분양가 대비 일억 이상 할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. 기존 분양가 때도 정말 많이 분양되었는데 이렇게 분양 할인을 해드리니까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집은 저희 부동산에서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신다면은 빠르게 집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더 특별한 혜택으로 오늘의 집 분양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전실 입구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네, 오늘의 집 전실 입구입니다. 오늘의 집 전실 입구는 내부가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제 기준 오른쪽에는 키 큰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고 바닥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기준 왼쪽에는 양방향으로 열리는 폴딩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집 층고도 굉장히 높지만 전실 입구부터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신발 수납이나 물품 보관하실 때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.
네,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입구 쪽에 이렇게 전신 거울이 배치되어 있는데요. 이런 부분 또한 굉장히 세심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화면상 뒤쪽에 오늘의 집 주방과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고요. 제 기준 왼쪽에 오늘의 집 공용 욕실과 삼 번 방, 그리고 거실과 일 번 방, 이 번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오늘의 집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. 거실 아트월관 사이즈는 삼 점 사 미터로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실부터 주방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답답한 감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천장에는 에어컨과 함께 공기전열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자, 오늘의 집 거실 창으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뻥 뚫려 있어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의 오늘의 집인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위치가 대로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는 조망권을 자랑합니다. 오늘은 날씨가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서 좀 아쉽지만 채광이 굉장히 잘 되는 집이기 때문에 채광 걱정이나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소파 쪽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우드톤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분하고 깔끔한 느낌의 오늘의 집인 것 같고요. 이, 삼 인용 이상 소파 놓으셔도 공간 활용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반대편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인치 정도 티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콘센트도 위쪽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바로 옆쪽에 있는 오늘의 집 첫 번째 방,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첫 번째 방, 안방입니다. 사이즈는 삼 점 삼에 이 점 육 미터고요. 안쪽에 조그맣게 공간이 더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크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천장에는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면서 각 방의 온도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무엇보다 오늘의 집은 이렇게 뻥 뚫려 있는 view이기 때문에 안방에서도 굉장히 쾌적하게 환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에는 느낌 있게 책 한 권 읽으면서 커피 한 잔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만한 오늘의 집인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에 있는 공간이 추가적으로 있는데요. 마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 옆쪽에 있는 알파 공간인데요. 이곳에도 역시 환기창이 잘 나져 있고요. 맞통풍으로 환기를 하신다면은 환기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옆쪽에는 시스템장이 짜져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공간이 작지 않기 때문에 옆쪽까지 시스템장을 놓으신다면 충분하게 옷까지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콘센트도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옆쪽에 있는 오늘의 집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잘 나왔는데요. 옆쪽에는 따로 양변기 코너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좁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정면에는 수건 수납함 거울장으로 들어가 있고 젠다이 선반과 함께 매립형 세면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타일 시공되어 있고 띄움 시공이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첫 번째 방 안방까지 보셨고요. 바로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는 가로폭 이 점 이에 세로폭 삼 점 이 미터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침대 놓고도 앞쪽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고 옆쪽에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충분하게 자녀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방에도 역시 에어컨과 함께 온도조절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. 이제 맞은편에 있는 오늘의 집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이 점 사에 이 점 팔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세 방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옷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서재방으로 이용하셔도 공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방에도 온도 조절기와 에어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고요. 이 방 역시 굉장히 넓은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각 방에 모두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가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 선택하실 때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. 전실 입구 옆쪽에 있는 공용욕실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공용욕실입니다. 공용욕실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샤워 파티션과 함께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 가능하시고요. 청소하실 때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모두 잘 마르는 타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유지 관리하실 때도 편하실 것 같고요. 거울형 수납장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 젠다이 선반, 매립형 세면대, 양변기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공용 욕실이 전실 입구 쪽에 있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도 편하실 것 같고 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한 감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어서 오늘의 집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주방인데요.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냉장고도 옵션으로 제공되니까 오늘의 집 가전 옵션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옆쪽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전자레인지나 밥솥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게 공간 비치해 뒀고요. 상부장, 하부장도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불편한 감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정면에도 상부장, 하부장이 빼곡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좌측에는 인덕션 삼 구와 함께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는데요. 자, 콘센트도 준비되어 있고 간접등도 은은하게 준비되어 있는 게 주방이 굉장히 이쁜 모습입니다. 자, 사각 싱크볼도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보시면 수납장이 작은 게 들어간 게 아니고 큰 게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옆쪽에는 오늘의 집 세탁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옵션으로 제공되는 점이 오늘의 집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바닥에는 배수시설과 함께 수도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안쪽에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안쪽까지 공간감이 좀 있기 때문에 답답한 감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으면서 지금 층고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옆쪽에는 오늘의 집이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대피 공간이 다용도실 쪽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가벼운 짐 같은 거 보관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을까요? 발산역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생활 인프라는 정말 우수한 오늘의 집이고요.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계약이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저도 깜짝 놀란 오늘의 현장입니다. 아무래도 제가 볼 때 오늘의 집 인기 있는 이유는 위치가 큰 몫을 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집 위치는 마곡 발산 쪽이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뿐만 아니라 투자 목적으로도 인기가 많은 집입니다. 매매뿐만 아니라 전월세 목적으로도 많이 찾아주시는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도 많이 분양을 하셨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의 집 위치가 정말 좋았던 현장인 것 같고요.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